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이번 주 이마트 할인 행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삼십 주년 쇼핑 페스티벌이라고 해서 정말 다양한 상품들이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이벤트들도 굉장히 많이 열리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화면 보시면서 이마트 할인 행사 하는 항목들 꼼꼼히 체크하시고 쇼핑하시는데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과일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삼십 주년 쇼핑 페스티벌 할인 행사는 바로 과일 전 품목을 삼만 원 이상 결제하셨을 때 만 원 신세계 상품권이 증정되는 행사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마트 이카드 현대카드부터 삼성카드, 국민카드, 신한카드, 농협카드, 우리카드, 롯데카드, 하나카드, 전북은행카드까지 다양한 카드들이 있는데요. 이 카드로 과일을 전 품목을 삼만 원 이상을 구매하셨을 때 만 원 신세계 상품권을 증정받는 행사입니다. 십칠 일 토요일부터 십팔 일 일요일까지 단 이틀간만 할인 행사를 진행하니까요. 꼭 참고하시고 행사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일 품목은 아래 꿀조합 추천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수산 항목입니다. 수산 항목에서는 캐나다산 랍스터가 한 대에 백 그램인데요. 사천오백팔십 원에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단 십육 일부터 십칠 일 단 이틀간만 할인을 하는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바다장어가 한 박스에 칠백 그램인데요. 신세계 포인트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제주 은갈치도 한 대에 사천백팔십육 원으로 신세계 포인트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통영 삼천포 볶음 멸치와 순한 조미 오징어도 할인하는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고기랑 채소를 안내해 드릴 건데요. 이번 삼십 주년 쇼핑 페스티벌에서는 미국산 소고기가 전 품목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셨을 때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척 아이롤도 백 그램 천오백구십 원, 미국산 돈삼겹살과 목심 항정살도 신세계 포인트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한우 국거리 불고기 부위도 원 플러스 원 등급인데요. 백 그램에 각각 이천오백구십 원, 이천칠백구십 원으로 신세계 포인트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한 팩에 팔백 그램인 양념 닭 주물럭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또 쪄먹지 않고 전자레인지에 삼 분만 돌려서 먹을 수 있는 달콤한 초당옥수수 열 개가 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호박고구마도 한 박스에 이 킬로그램로 신세계 포인트 오천 원 할인된 가격, 표고버섯도 한 봉에 오천구백팔십 원으로 신세계 포인트 이천 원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양념 장어초밥도 할인, 피코크 어메이징 부대찌개도 할인, 그리고 매콤 비비큐 윙봉도 할인된 가격으로 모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마트에서 만나는 씨제이제일제당 드림 유니버스 페스타라고 해서 한정판 굿즈 프로모션도 함께 진행하는 행사입니다.
우선 상품 할인이나 원 플러스 원을 살펴볼 텐데요. 먼저 씨제이 비비고 물만두가 원 플러스 원 혜택 행사를 진행하는데요. 만나보시고요. 미정당 국물 순살 떡볶이도 원 플러스 원 혜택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씨제이 행복한 콩 부침찌개 두부도 삼백팔십 그램짜리 원 플러스 원, 그리고 백설 참치액 이 종도 한 병에 구백 그램인데 이것도 원 플러스 원 구매 가능하십니다. 베이컨과 스팸, 또 햄스빌 맥스본과 같은 소세지 제품류도 전품목 삼만 원 이상 결제하셨을 때 십 퍼센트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씨제이 더 건강한 베이컨은 원 플러스 원 혜택으로 팔천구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씨제이 상온 즉석국탕 이십일 종도 한 봉에 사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 정도 들었는데요. 이것도 각각 오천사백팔십 원에서 팔천구백팔십 원까지의 가격으로 두 개 이상 구매하셨을 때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마트와 씨제이제일제당이 함께하는 이벤트로서 한정판 굿즈 프로모션을 진행하는데요. 씨제이제일제당 전 품목을 사만 원 이상 결제하셨을 때는 비비고 쿨러를 전점 만 개 한정으로 증정한다고 합니다. 약 오만 원 상당의 쿨러이기 때문에 한번 프로모션 참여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씨제이 고메 브랜드 상품입니다. 고메 소바바 치킨, 그리고 고메 디트로이트 피자도 두 개 이상 구매하셨을 때 각 오백 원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크리스피 너겟도 두 개 이상 구매하셨을 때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해찬들은 뭐 쌈장, 그 다음에 고추장, 초고추장 같은 이런 장들이 많은데요. 해찬들에서 만든 장류 전 품목도 이마트 삼십 주년 기념해서 삼십 퍼센트 추가 할인, 네, 그러니까 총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씨제이 햇반 골든 티켓의 행운을 잡으세요 라고 나와 있는데요. 한 팩에 열두 개가 들은 햇반도 두 개 구매하셨을 때 추가 삼천 원 할인된 가격 만 삼천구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씨제이 고메 브랜드를 구매하셨을 때는 여행 상품권 당첨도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일 인당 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여행 상품권이라고 합니다. 한 사람당 두 명이 갈 수 있는 상품권이기 때문에 이것도 당첨에 한번 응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엔 가공식품입니다. 스타벅스에서 서머 머그를 증정하는 기획인데요. 다크와 미디엄 로스트 각각 구십 개 들은 스타벅스 커피를 이만 팔천육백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맛동산이나 감자칩과 같은 해태 과자 두 팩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되고요. 농심 봉지라면도 두 개 이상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종가 막김치와 열무김치도 각각 구백 그램 들었는데요. 두 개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원 플러스 원 혜택으로 드리는 상품들인데요. 베지밀 검은콩 아몬드 호두와 뼈에 좋은 검은콩, 그리고 동서 오션 스프레이 주스, 동서 포스트 그래놀라 블루베리는 각각 원 플러스 원 혜택으로 행사를 진행합니다.
새롭게 선보이는 서주 탱글탱글 멀티 캔디 그리고 킥캣이 새롭게 삼천구백팔십 원, 오천구백팔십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휴럼에서 나온 배도라지나 석류백, 타트체리 백 각각 가격 할인 오천 원 할인되고요. 풀무원 유어락 유산균 칼슘 락도 삼천 원 할인, 피코크 의정부식 부대찌개도 삼천 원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피코크에서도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삼십 퍼센트 할인된 항목들이 있는데요. 이백십 그램짜리 네 개 들은 낙지볶음밥, 사백 그램짜리 진친 칠리새우, 팔백 그램짜리 태조감자국 감자탕, 이백팔십 그램 들은 감바스 스파이시, 피코크 제품도 모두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엔 이플러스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플러스란 이마트에서 최초로 만든 피엘 브랜드로서 이번에 물가가 너무 지금 높고 불안정하기 때문에 물가 안정에 다시 기여하고자 표어를 붙였는데요. 플러스에서는 우유, 요구르트, 화장지, 교자만두, 어묵, 소면, 키친타올, 프라이팬, 볶음팬, 도마, 보관용기, 위생장갑, 위생롤백, 칫솔과 같은 식품에서 생활용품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생활용품 관련해서 할인하는 항목과 그리고 원 플러스 원 혜택으로 주어지는 상품들 찾아보겠습니다. 마티니 스킨 퍼퓸 샴푸와 트리트먼트는 오천 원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코디 아쿠아프레쉬 물티슈는 여섯 개 들은 물티슈로 만 삼천오백 원에 두 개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마미포코 에어핏 쿠션과 땀먹는 팬티 전품목도 두 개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수박을 많이 먹다 보니까 수박 용기도 필요하게 되는데요. 각각 용량이 이렇게 나누어져 있고요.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여름 침구도 너무 이제 필요한 시즌이 되는데 이불이나 이불 세트, 패드, 카페트 등 여름 침구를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위에 엘라스틴 샴푸나 또 모로코 샴푸 같은 경우는 원 플러스 원 혜택으로 주어지고요. 오가니스트 히말라야 핑크솔트도 아, 바디워시인데요. 요것도 원 플러스 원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자동차 용품들도 오천 원 신세계 상품권을 증정하는 행사를 진행합니다. 불스원, 소낙스, 피엔지, 쓰리엠, 아머올, 캘리포니아 센트와 같은 자동차 용품을 브랜드별로 삼만 오천 원 이상 결제하셨을 때 오천 원 신세계 상품권이 주어집니다. 특별히 넥센 타이어도 그랜저 십칠형 네 개를 삼십칠만 구천육백 원짜리를 구매하셨을 때 삼만 원 상품권이 증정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려묘, 반려견 상품을 판매하는 몰리스에서도 원 플러스 원 혜택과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의 상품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물놀이용품들, 캠핑용품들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백야드 빌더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오리 여인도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빅텐 오십 퍼센트, 노브랜드 이십 퍼센트 할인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텐트나 타프를 구매하시거나 혹은 테이블이나 체어를 구매하신 동시 구매하셨을 때는 각각 십 퍼센트의 추가 할인도 주어집니다. 튜브나 비치볼, 물총과 같은 물놀이 용품도 행사카드로 오만 원 이상 결제하셨을 때 오천 원 신세계 상품권이 주어집니다. 캠핑용품 하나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베어와 그라플렉스 캠프원 제품과 맥스와 그라플렉스인 부탄가스 네 개와 캠핑가스, 그리고 티에라 등의 캠핑용품 전 품목은 지금 행사를 또 실시하는데요. 본 이 행사카드로 삼만 원, 또 육만 원, 구만 원 이상 각각 결제하셨을 때 신세계 상품권 오천 원, 만 원, 만 오천 원이 증정됩니다. 네, 패션과 화장품에서도 아주 많은 할인을 하고 있는데요. 여성 패션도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화장품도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또 슬리퍼, 그리고 티셔츠, 여름 티셔츠도 각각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두루두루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엔 전자제품입니다. 이마트에서는 삼성전자, 엘지전자의 냉장고나 워시타워, 에어컨, 네, 제습기와 같은 이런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들을 살 때 물론 할인도 받으실 수 있지만 행사카드로 또 결제하셨을 때는 신세계 상품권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구매하려고 한 모델이 있을 경우에는 둘러보시면서 쇼핑하시는 것도 도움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는 아이패드 에어 파이브와 아이패드 프로 일레븐이 이렇게 행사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지금 십만 원 각각 십이만 원을 할인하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참고해 주셔서 요건 입점 점포에 한해서 진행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내가 가려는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탄소 중립 포인트를 더블 적립할 수 있는 제품들도 소개해 드리도록 할 건데요. 일단 친환경 듬뿍 담은 모둠쌈이 사백오십 그램입니다. 사천육백팔십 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친환경 생 블루베리도 삼백 그램에 팔천팔백 원으로 신세계 포인트 천 원 할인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자연주의 유기농 발아 미숫가루, 또 블랙 미숫가루를 각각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또 자연주의 국산 무농약 강릉초당 두부도 삼백사십 그램짜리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쓰리엠 청소 주방용품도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기억해 두시고 그린카드로 친환경 소비도 하시고 에코머니도 추가 적립하시면서 도움되는 쇼핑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이번 주도 알찬 이마트 쇼핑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